SM은 idol이 줄 수 있는 모든 팬들과의 그런 소통들을 되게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아이돌스럽게 그 girlgroup들도 변화하는 이게 딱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화이트에서 조금 컬러풀해지고 섹시해지고 그냥 YG는 무조건 힙합인 것 같아요.
힙합.
그래서 네, girlgroup도 되게 걸 크러쉬가 계속 가는 것 같고, 왜냐면 노래 색깔이 다르니까. 어쨌든 간에 YG는 사실 힙합의 그런 기본 베이스가 있어서 힙합의 기본 정신이 약간 힘의 상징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있고, JYP는
그 중독적인 음악이 제일 이런 포인트 안무와 후렴이 줄곧 통일되게.
딱 있었네. 가사에 뭔가 단어와 어감에 맞는 그런 것들이 되게 딱 있었었네.
네. 네.
삼사만의 그런 특색이 있던 게 어쨌든 다 아티스트셨었고 대표님들이 뭐 매니저로 활동하셨던 분들이 또 나가셔서 만든 또 회사들도 굉장히 많아서
<laughs>
음.
더욱 또 이렇게 배출을 해내신 거죠. 아티스트도 배출해내시고 제작자들도 많이 배출을 하셔서 이렇게 많이 또 시장이 넓어지지 않았나. 2011년부터 현재까지는 사실 댄서 활동보다는 이제 트레이너나 뭐 안무가로 활동했던 시기라서 정말 더더욱이 이제 송이 매니저나 많이 더 알 것 같고, 이제 포미닛이라는 그룹이 나왔죠.
음.
현아 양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포미닛이 나와서 그때 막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조금 걸 크러쉬와 좀 섹시함과 여러 가지, 그리고 티아라라는 그룹 있었죠. 뭐 뽀삐 뽀삐 아 뭐 이래가지고 맞아. 복고 스타일로 해가지고 티아라라는 그룹이 되게 활발하게 활동을 했고, 그리고 B1A4라는 팀이 데뷔를 했어요.
복고로 막.
되게 꽃미남. 그리고 2000년도 초에 이제 에이핑크 girlgroup 청순청순 에이핑크가 이제 데뷔를 했어요.
청순. 아, 맞아요. 청순. 그때부터 약간 풀밭에서 다 같이 춤추고.
풀밭에서 무슨 초식동물이니?
네, 네.
청순 girlgroup의 약간 그런 게 뭐 약간 소녀시대부터 이렇게, 물론 SES 핑클 때부터 이렇게 계보가 내려오긴 했는데 그때 약간 테니스 스커트, 그치?
갑자기 생겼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막 아까 말했던 그 배경이, 뮤직비디오 배경이 약간 풀밭에, 옛날에는 뮤직비디오가 조금 뿌였다면 약간 비비드하게, 예, 약간 그렇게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비비드하게.
좀 재밌고 좀 활발하고 이런 girlgroup들이 되게 개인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음.
에이핑크 팀워크도 되게 재밌잖아.
맞아. 그게 그 초롱양인가 그 리더분이 되게 그런 리더십 있게 잘 끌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리더가 중요해. 어딜 가나 진짜 리더가 중요하고, 2012년도에 이제 뭐 2NE1 내가 제일 잘 나가, 진짜
음.
아.
내가 제일 잘 나가 이거 엄청 했었죠. FX 나왔죠.
<gasps>
예. 피노키오 Hot Summer.
No F O.
예.
되게 노래가 그때부터 좀 일렉트로닉한 노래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치.
네.
장르가 girlgroup이 이런 노래를 할 정도로 되게 특이했던 노래 되게.
네, 네.
예.
스타일링도 되게 독특하고 그때부터 idol이 입고 나왔던 패션들이 하나둘씩 되게 유행을 엄청 탔어요. 막 반다나,
2000년도 초에 가장 핫했던 건 사실 싸이죠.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예. 와, 진짜 강남스타일 그 뮤직비디오 view부터 해가지고 사실 이 말춤은 누구나 다 2000 제가 20대 중반쯤인가 싸이 오빠 공연을 했었거든요, 콘서트를. 기억에 남는 게 힘들다. 흠뻑쇼 막 이런 거 연대 노정 물 다 뿌리고 그러는데, 근데 콘서트가 공연이 진짜 재밌기는 해요. 댄서분들이 저랑 이제 나이 비슷한 친구들도 있고 좀 어린 친구들도 있는데 정말 콘서트 한 번 하면 막 2, 3kg씩 빠진다고. 진짜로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희 그쪽에 콘서트 하러 가요.
콘서트. 제가 이제 막 해외 이제 놀러 갔을 때도 시골 막 할아버지들도 이거 psy 강남 스타일 아니냐고 막 이러고, 아, 한국을 진짜 알리는데 큰 기여를 하셨구나.
유튜브에 뮤직비디오를 올리고 거기에 대한 view수를 체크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유튜브. 아, 맞아. 유튜브는 이미 있었지만 유튜브라는 그 단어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몰랐던 분들도 다 많이 알게 됐던 2012년도 exo가 나와요.
네. 네.
드디어.
exo.
SM에서. 네.
마마로 데뷔를 하셨죠. 엑소 K, 엑소 M 이렇게 해가지고 엑소 K는 한국에서 하는 친구들.
놀러 올래?
네? 아니요. <laughs> 네.
<laughs>
요즘에 보면 NCT가 그런 케이스죠.
NCT도
그건 다 컨셉이 있어요. NCT 드림 같은 경우에는 어린 아이들, 귀여운 아이들.
좀 귀엽지 않아? NCT U는 좀 멋있게 좀 퍼포먼스 좀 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 크고 했던 것 같아요.
슈퍼주니어 때부터 있었는데 약간 그거를 이제 대중화 시킨 게 exo
맞아.
불을 뭐 지배하는 자, 뭐 그게 다 있어요.
지배하는, 네.
아, 스토리텔링이
이렇게 멤버마다.
네.
있었었지.
요즘에는 나올 수 있는 콘텐츠들이 정말 많잖아요. 저번에 삼성이 exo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 exo 핸드폰을 낸 적이 있어요. 한정으로. 그런 것처럼 그 결합들이 많으니까 개개인마다의 그 컨셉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어.
2014년도에 이제 exo가 완전체로 나와가지고 늑대와 미녀.
늑대와 미녀. 네.
안무도 굉장히 특이했어. 어반 스타일이라는 그런 안무를 굉장히 많이 듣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으르렁 너무 좋았지. 교복 입고 나와서 으르렁 으르렁 이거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최고였죠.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했었지. 근데 너무 멋있어.
맞아.
뮤직비디오도 그때 유행했던 게 one take?
One take, one.
가서 움직이면 동선 바뀌어 있고, 그리고 이제 YG에서 이제 빅뱅, 뭐 투애니원 이렇게 활동했던 친구들이 솔로로 이제 나오죠. 이제 GD, 삐딱하게, CL.
GD.
난 나쁜 기집애 이거 있잖아.
아,
진짜.
맞아. 진짜 센 언니, 센
둘이
진짜 셌어, 진짜 셌어.
오빠.
2013년에 크레용팝이 나오죠.
점.
점핑! 점핑! 아, 힘들어. 이거 해가지고 막 레이디 가가랑 막 뭐 하고 막 이러지 않았었나 그때? 굉장히 재밌고 유니크하고 약간 이런 이미지의 가수들이 약간 팝업되지 않았나. 2000년도 초반에 그래서 이제 방탄소년단이 데뷔를 해요.
드디어.
데뷔를 하는데 사실 데뷔 초에는 뭔가 컨텐츠를 계속 되게 지속적으로 계속 많이 내보내고, 저는 기억하는 게 상남자 때부터 사실 기억은 나는데 진짜 열심히 한다, 빡세게 진짜 열심히 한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준비했던 girlgroup이 디아크랑 여자친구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자친구 디아크를 알아줘?
디아크.
고맙다 야. 여자친구라는 친구들은 오늘부터 우리는 전에 그때 사실 이렇게 뭔가 수면으로 빵 올라오겠지만 유리구슬이라는 노래로 투명한 유리구슬 깨지지 않을 거야 이거를 하면서 <laughs>
유리구슬. 약간 제2의 소녀시대의 느낌이 났어요.
<laughs> 테니스 스커트를 입고 다시 그때를 약간 소녀시대는 SES 이때부터 이렇게 거쳐온 그룹이라서 저는 여자친구 처음 노래 들으면서 약간 SES의 그때 감성이 있었었거든요. 내가 이제 춤 처음 시작했을 때 그러면 안무를 약간 그때처럼 좀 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굉장히 좀 크게 선을 크게 크게 과격하게 좀 많이 사용을 했는데 그걸 또 대중들이 좋아해 주시고 멤버들도 되게 재밌어요. 애들이 약간 개그 욕심들도 있고 되게 시끄러워요. 약간 비글들 같고.
음.
사실 어제도 잠깐 뮤직뱅크 갔는데 여자친구도 만났거든요. 너무 시끄럽고 팀워크도 되게 좋고 파이팅 넘치는 친구들이라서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맞물려서 사실은 뭐 유튜브에서 뭐 넘어지고 뭐 8번인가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9번 빗물에서
맞아요.
어, 유주, 유주.
넘어지는데 애들이 벌떡벌떡 일어나줘가지고 얼마나 막 개인적으로 너무 속상하고 그랬는데 손 막 부러지고 깁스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맞아, 맞아. 어.
방송에 심지어 마이크 든데 이렇게 엄지가 너무 큰 거 있잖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면서 노래도 부르고 불평불만 없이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웠던 친구들이고 지금도 너무 애정하는 그런 멤버들인 것 같아요.
음.
그때 또 나왔던 boygroup seveenteen.
아,
아,
seveenteen 너무 좋아해요.
seveenteen. 네.
실력파.
네. 너무 잘하고 춤도 너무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그래서 한 번 마마에서 seventeen이랑 여자친구랑 같이 합동으로 공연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seventeen이랑 여자친구 같이 연습을 했었어야 됐잖아. 그러면 같이 그때 연습을 하면서 느꼈던 게 얘들이 팀워크가 너무 좋아가지고 seveenteen 막 저는 그랬어요.
아, 홍콩.
아, 내가 처음 춤췄던 그 느낌대로 애들이 막 무대에서 진짜 노는 거예요. 너무 재밌게. 아, 잘 될 수밖에 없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기억나는 게 연습을 막 하면은 여자친구 멤버들을 봐줘야 되는데 디렉을 보러 갔으면 애들은 안 보고 나는 계속 seveenteen 보고 <gasps> 그러니까 진짜 멤버 애들이 우리 애들이 와가지고 쌤 저희는 왜 안 봐주세요? 그랬더니 아 잠깐 가 있어봐 막 이러고 <laughs> seventeen만 봤었어 진짜로.
그 어디 방송에서 은저님이 그랬어요.
응.
옛날에는 한 가지만 잘하면 다 됐다고. 그래서 멤버별로 딱 그런 게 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다 잘해요.
노래도 잘 불러야 돼, 막 춤도 잘 춰야 돼, 또 예능도 잘해야 돼, 성품도 되게 좋아야 돼. 막 팬들이 너무너무 가까워지니까 한 동선이 보통 보면은 35번? 보통 이렇게 변해요. 동선도 칼군무 딱딱 맞아야지. 왜냐면 카메라에 비치는 각도에 따라서 어디서 비칠지 모르니까 각도 대형도 맞아야 되고 지금은 막 위에서도 찍고 옆에서도 찍고 막 이러니까 카메라 들어올 때 표정도 해야 되고 연기도 잘해야지. 그러니까 어느 각도에서나 찍어도 이뻐야 되지, 잘생겨야 되지 이런 것들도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아 진짜 아이돌하기 되게 힘든 세대구나. 근데 역으로 K-팝이 이렇게 뜬 거는 그렇게 잘하니까 다른 나라에서 봤을 때는 되게 쿨하다고 느끼더라고요. 되게 막 비주얼적으로도 되게 멋있다고 하고 퍼포먼스도 되게 외국 이제 서양 이쪽에서는 본인들의 가진 기질들을 되게 박수를 치는데 우리나라는 꼭 정해진 룰 안에서, 틀 안에서 자기의 개성과 느낌을 살려야 돼.
음.
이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나는 우리나라 팬들의 그 열성적인 막 떼창이랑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조금 더 성숙해지려면 팬 문화가 조금 더 기다려주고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조금 더 참아줄 줄 알아야 되는데 이렇다 저렇다를 너무 빨리빨리 얘기하니까 그런 바로바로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주고 커가야 되잖아. 성숙해져 가야 되는데 그 아티스트도 나이가 있는데 근데 그걸 좀 못 기다려주는 게 조금 너무 그렇지 않나 싶어요. 사실 저도 뭐 성질이 급하기는 한데 그런 건 저희가 좀 조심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000년대 중반에서 이제 exo, 에이핑크 데뷔했던 친구들이 계속 활발하게 활동을 해요. JYP에서는 트와이스, Cheer Up 이거 해가지고 진짜 다 따라했죠.
트와이스.
블랙핑크가 데뷔를 해요. 물론 블랙핑크 멤버들 너무 이쁘고 그런데 그러니까 걸 크러쉬로 조금 변화되는 2000년도 중후반에서 블랙핑크 지금도 미국이나 이런 데서 투어하면서 굉장히 또 K-팝을 널리 널리 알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SM에서는 또 대표적으로 레드벨벳.
맞아요. 그 데뷔를 그거 해피니스 처음에 4명으로 데뷔를 했어요. 근데 그 앨범 되게 뮤직비디오 진짜 독특했거든요. 다 CG.
맞아, 맞아.
네.
그 3강 구도에서 사실 이제 그 빅히트가
갑자기
갑자기
진짜 예.
2016년에 방탄소년단이 불타오르네. 그때부터 이제 완전 두각이 확 드러나서 진짜 빅히트가 빵 뜨죠, 진짜.
완전 그렇죠. 그러면서 봄날이라는 그 앨범이 나와서 RM 분이 작사 작곡을 많이 참여를 하셔서 앨범 내셨는데 그때 진짜 차트 all kill 했어요.
RM.
그 전곡이.
해외 K-pop 팬들이 많아지니까 뭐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Dance 워크숍을 가는데 아시아권은 많이 이제 옛날부터 한류가 있었는데 사실 미국이라는 데는 문화적으로 저희가 영향을 많이 받는 나라인데 미국에 갔는데 막 방탄소년단 <laughs> 티를 입고 Kpop 안무를 배우러 오는데 너무 나보다 춤 더 잘 추는데 막 우리한테 춤 배우겠다고 너무 민망한데 춤을 너무 잘 추는 거야. 방탄소년단 춤 추시고 막 Kpop 다른 막 girlgroup 춤도 막 배우겠다고 이러는 게 나는 되게 완전 문화 충격이었어, 직접적으로. 그리고서 이제 <laughs> 2000년도 후반에 이제 지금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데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되면서 되게 그래도 이 후반기 때는 거기에 약간 몰려서 이렇게 국민들이랑 같이 소통을 해서 뭔가를 가수를 만들어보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유행이었는데 대형 기획사나 뭐 이렇게 약간 큰 회사에서 나올 수 있는 친구들 말고 비교적 작은 회사에서도 실력 있는 친구들이 많이 보여질 수 있는.
근데 진짜 완전 막 대중가요라고 하면 idol 노래는 항상 배제를 시켰는데 지금은 대중가요가 idol 노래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막 idol이라고 하면 매니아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치, 이미.
제가 idol 되게 좋아했을 때는. 근데 지금은 어느 누구나 다 좋아하고
팬층, 연령층이 되게 다양해지고 팬덤도 굉장히 커지고 이게 그냥 그들만의 어린 뭐 teenager의 문화가 아니라 이게 그냥 전반적인 문화로 되게 커졌던 것 같고 Kpop 뭐 이런 idol 문화도 있지만 사실 뭐 래퍼들 해가지고 뭐 쇼미더머니 해가지고 힙합 부분에서도 있고 뭐 인디 밴드들도 또 원래 있었지만 또 수면 위로 많이 방송 프로그램들 통해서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서 저는 이거 사실 정리하면서 아 옛날이 조금 음악이 좀 더 풍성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
다양해졌어요. 네. 힙합.
지금은 또 지금 세대에 맞게 음악이 또 풍성한 것 같아. 저는 한류가 그걸 좀 많이 들어요. 계속 이제 앞으로 계속 진행형이니까 댄스 투어 하면서 이제 듣는 얘기가 K-pop이 언제까지 갈 것 같냐는 얘기를 막 해요.
음.
해외에서 기자들이. 내가 어떻게 알아, 솔직히. <laughs> 그렇잖아.
<laughs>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K-pop은 사실 한국의 디렉터들이나 이런 뭐 프로듀싱하는 모든 많은 스태프들의 그런 기질들 빨리빨리 완벽하게 남들보다 더 잘. 왜냐면 우리는 경쟁을 해야 되니까 월화수목금토일 음악방송이 있는 나라고 뭔가 오디션 프로그램도 계속 생성이 되고 그러니까 계속 경쟁을 해서 이 작은 나라에서 그렇게 해야 되는 나라고 또 음악도 보면은 한국 작곡가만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세계 각국 작곡가들의 노래를 받아가지고 또 select을 하는 것도 있고 안무가들도 사실 그래요. 외국 안무가 잘하는 안무가들은 같이 계속 만들어내거든요, 컨텐츠를. 그러니까 이게 한국의 고유한 문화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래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 정말 빨리빨리 잘 만들어내는 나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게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쪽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자원도 나오지 않는 이런 나라, 우리가 수출, 이것도 그러니까 한류라고 우리가 하는 것도 이게 수출에 대한 그러니까 국가 발전에 큰 이바지가 되는, 그렇, 맞아요.
<laughs> 갑자기. 네. 많이 되죠. 문화관광부나 콘텐츠진흥원 많이 봐주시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쪽 필드에 있으신 분들이 한국을 되게 많이 널리 널리 알리시는데 되게 기여를 많이 했는데 메인까지 올라오기 그 기간이 길잖아요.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을 때까지 지치지 않게 지원이나 도움을 많이 주시면 더 파이팅해서 계속 좀 롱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90년도, 2000년도, 2010년도 각자 세대별로 내가 느낀 거 주관적으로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다음 컨텐츠 또 저희도 고민 많이 해서 K-pop에 관한 좋은 정보들 또 안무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접할 수 있는지 좋은 컨텐츠들 많이 내보내려고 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시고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같이 해준 건팀, 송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